안녕하십니까. 충북 도의원 김기창입니다. 사랑과 나눔, 평화, 봉사를 통해 더 아름다운 사회를 구현하고자 하는 정신문화축제인 음성 품바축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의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벌써 이십 회가 되었다고 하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성 품바축제의 의미가 있어 더욱 뜻깊은 축제입니다. 나눔이 있고 사랑이 있는 음성 품바축제에 전 국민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음성군 설성공원에서 진행되는 품바축제 꼭 와보세요. 새로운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릴레이 참여자로는 최용락 군의원님을 추천합니다. 최용락 군의원님은 사십팔 시간 이내에 미션에 참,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음성 품바축제의 성공적인 개최에 진심으로 응원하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